2024년 2월 4일 현재 시간 새벽 3시 6분입니다. 안녕하세요. 튼게입니다. 네, 2월달 또 이제 초 이제 일정들을 좀 정리를 했고요. 지금 좀 새벽이라서 제가 이제 목소리가 조금 잠겼을 수도 있는데 좀 이해를 해주시고, 주요 일정들은 좀 별 표시를 해보려고 하고요. 일단 어쨌든 요번 2월달 초는 이제 구정이 껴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CB, BW, 유증, 무증, 피흡수 등은 맨 마지막에 날짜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얕은개미 2월달 이벤트 중입니다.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얕은개미 지금 채널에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여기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신 건지 모르겠는데 이벤트 들어가시면 소정의 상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월 5일 월요일, 빗썸 수수료가 0.04 적용. 원래 없었죠. 거래 수수료가 이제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이제 뭐 코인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은 이제 수수료를 적용을 한답니다. 수수료를 적용을 한다면은 굉장히 수익권의 이제 빗썸이 좀 더 하겠다 이 얘기로 들리죠. 그래서 위지트와 티사이언티픽, 그 다음에 두 번째 더불어민주당 소상공인 지원 정책, 갤럭시아 머니트리, 코나아이. 글쎄요, 뭐 어떤 공인을 지원을 정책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어쨌든 그 지역 화폐에 대한 내용을 전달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이제 코로나 시절에 일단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전달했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단 그런 부분들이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자, 그다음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제일모직 재판 선고. 일단 M&A에 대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고, 일단 그에 대한 이제 문제점이 생기지 않을까. 이게 이제 조금 기한이 미뤄졌다. 그래서 일단 M&A 이제 지속성 계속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로봇 섹터가 이제 M&A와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그다음에 거버넌스 포럼 value 프로그램 시뮬레이션 결과 저평가 PBR이 현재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PBR에 대한 이제 관련주 종목들이 이제 대거 이제 올라오고 있는 상태인데, <clears throat> 글쎄요. 일단 뭐 잘 되고 있는 건지는 여기 이 시뮬레이션을 까봐야 알겠지요? 알겠죠? 예, 그래서 뭐 제가 언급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 실적 발표 캐터필러가 있겠고요. 건설기계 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건설기계라고 하면은 현대건설기계, 뭐 HD 계열사들 있을 거고요. 그래서 뭐 또는 나아가서 뭐 트랙터도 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저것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한국 실적 발표 롯데칠성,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정도가 있겠고, 자, 일단 실적 얘기를 나와선 소리인데, 이제 2월달 초로 들어오면서 실적 애들이 이제 주구장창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제 실적들을 이제 판단하는 게 좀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실적들을 조금 이제 관심 있는 종목들의 실적을 좀 체크하시는 시기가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월 6일 화요일 HMM 매각 1차 협상 기한 관련주 HMM과 하림, 가령 뭐 하림 지주, HMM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내용이 계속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스튜디오 삼익 코스닥 신규 상장이 나옵니다. 삼익가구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 계열이죠. 그래서 스튜디오 삼익, 가구 인테리어로 보시면 됩니다. 이케아, 뭐 까사미아 이런 애들 있죠. 네, 그런 애들하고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 세 번째, 최상목 경제부총리 이창엽 총재 토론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아가방 컴퍼니와 제로투세븐 꿈비. 실질적으로 일단은 뭐 저출산 얘기가 조금 더 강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제 저번에 얘기했지만 2월 달이나 이게 지금 날 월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저출산 얘기는 3월이 됐든 4월이 됐든 5월이 됐든 아마 계속 나올 가능성이 높은 이제 저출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저출산에 대한 내용들, 신종증권 가상자산 입법 세미나가 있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위지트, 티사이언티픽, 위메이드 정도로 체크해 볼 수가 있겠고요. <clears throat> 자, 그다음에 일라이릴리 4분기 실적 발표. 지금 이제 뭐 일라이릴리는 몸집 불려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굉장히 좀 주목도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관심도를 조금 가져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지금 사실상 이제 여러 가지가 거의 좀 진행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문제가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흐름으로서는 좋다라는 느낌. 그다음에 한국 실적 발표 SK이노베이션하고 카카오페이, 위메이드, 제주은행, HD, 현대 계열사들. 그러니까 일부를 적은 거고요. 실적 발표들이 이제 슬슬 나올 거라는 거. 이제 대형주들 이제 시총이 높은 애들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이제 내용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 자, 그다음에 2월 7일 수요일 에코프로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저게 중요하죠. 증시하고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차전지 섹터들은. 그래서 에코프로 일단 개인적인 의견을 하나 좀 드려보면은 영업이익이 조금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2차전지 섹터들의 관심도가 저번 연도부터는 확 줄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난 이제 사실상 3분기부터는 사실상 실적이 둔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표만 보더라도 그 실적이 둔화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빠지고 있는 시점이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윤 대통령 신년 대담이 있을 겁니다. 관련주 아가방 컴퍼니와 제로투세븐 꿈비. 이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저출산에 대한 내용들 밖에는 뭐 얘기할 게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중복된 의견을 제시하지 않을까. 그다음에 한국 실적 발표 대덕전자, 카카오뱅크, FNF, 콘센트리 중앙, 스튜디오드래곤, 두산마켓 등등 더 많죠. 일단 대덕전자 같은 경우 뭐 애플하고 연관이 돼 있을 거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지금 카카오 계열사들이 흐름이 나쁘지가 않아서 일단 좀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는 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한미그룹 장찬환 가처분 신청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일단 사실 이제 내부적인 그런 내용들이 이제 경영권 분쟁에 대한 걸로 이제 분쟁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쨌든 한미약품과 한미사이언스에 대한 내용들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월 8일 조국 항소심 결과 관련주 화천기계, 뭐 기공도 있겠지만 뭐 기계가 제일 대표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기계만 넣습니다. 그 다음에 한화오션 필리조선소 인수 추진에 대한 내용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제공시 기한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관련주는 한화오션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고, 세 번째 SK스퀘어 11번가 매각 관련 보도 제공시에 대한 내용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관련주 드림어스 컴퍼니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11번가 매각 관련 보도 제공시는 일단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최종 1인 선정. 일단은 대표가 부재인 상태에서 이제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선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스코 계열사들이 조금 주목이 될지. 한국 실적 발표 CJ 대한통운, 팬오션, 한국항공우주, 넥슨, 신한지주, 삼성카드, NC. 게임주들이 조금 주목이 되죠. 일단 이제 파노 얘기도 있었었기 때문에 어쨌든 실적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디즈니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하잉크 코리아, 웅진 싱크빅 정도로 볼 수가 있겠고, 더 나아가서는 LG U 플러스도 참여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그냥 뺐습니다. 아, 아니다. 그냥 헬로비전까지 넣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월 9일 금요일 휴장이고요. 이때부터 이제 연휴이기 때문에 아마 월요일 대체휴일까지도 휴장일 겁니다. 그래서 아기상어 극장판 영화 삼성출판사가 일단 진행이 될 거고, 손석구의 넷플릭스 살인자 난감, 이게 웹툰 원작이고, 관련주는 이제 쇼박스 배급에다가 웹툰 와이랩, MBT 미스터블루 이렇게 좀 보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외 2월 초 볼만한 내용들, 이제 원전에 대한 내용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원전이 지금 1월, 12월 말부터 계속 이제 내용이 여러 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체코 원전의 웨스팅하우스가 빠졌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2파전입니다. 한수원하고. 그래서 아마 지금 이제 원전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들이 좀 있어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플랫폼 입법 추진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관련주 데이터 솔루션, 모아데이터, 라온시큐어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시스템 반도체 2월 육성 전략, 이제 관련주 가온치스, AD테크놀, 코아시아, ARM 관련주라고 보면 되겠죠. 현재. 그래서 <clears throat> 뭐 나아가서 하나 마이크론도 있을 거고 이렇기 때문에 사실상 얘네들이 좀 움직인 다음에 이제 봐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대한항공 합병심사 14일 결론난다. 관련주 아시아나 IDT, 티웨이 항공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아시아나 IDT하고 티웨이 항공은 이제, 아시아나는 이제 슬슬 이제 결말을 내야 됩니다. 지겨워요. 근데 3월달 초에 이제 3월 4일 초전도 미학회에서 초전도체 입증에 대한 내용이 좀 있죠. 그래서 신성 델타테크와 덕산과 서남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월 5일 이제 월요일 변경상장 국일제지, 변경상장 네오리진 병합으로 휴림로봇이 2월 27일까지 정지입니다. 5일부터 추가 상장이 국일제지가 유증이 있겠고요. 국일제지는 지금 이제 문제가 꽤 있습니다. 유증을 지금 이제 추가 상장 유증에 대한 내용들이 너무 많이 키기 때문에 지금은 좀 위험해요. 자, 그 다음에 신세계건설 흡수합병이 있겠고요. 추가 상장 청호 ICT 유증의 물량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가 유증으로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목요일날 DL건설이 2월 8일부터 2월 29일까지 주식 교환 이전에 일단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정지가 되고요. 연휴 또한 3월 5일까지 주식 교환 이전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추가 상승 무증 제우스 무증으로 인해서 이제 움직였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무증이 되면은 이제 그때 이제 내용이 나온다는 거. 그다음에 금호 HT도 유증으로 추가 상장이 진행이 됩니다. 2월 9일 이제 휴장이기 때문에 일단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얕은개미 멤버십 지금 개편을 좀 했고요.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중에 나오는 이슈들을 좀 빠르게 전달하고 있는 상태고요. 물론 이슈에 따른 이제 관련주들까지 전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공부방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단순한 게 베스트죠. 잡다한 거 다 뺐고요. 일단 어려운 거 뭐 이런 거 다 뺐고, 그래서 니네가 말하는 종목이 뭐냐, 라는 주제로 할 겁니다. 근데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리딩이 아니라 그런 이제 제시의 테마성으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트를 잘 보는 이제 저희가 이제 같이 하고 계시는 이제 부방장님들이 계신데, 차트를 굉장히 잘 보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아마 분명적으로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아주 기초적인 틀로 하고 있고요. 아주 초보인 사람들도 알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상한 곳에서 막 100만 원 쓰고 1000만 원 쓰고 이제 돈 버리고 배우는 거 없고 돈 까먹고 그러지 마시고, 사실 이제 저는 이제 그것만큼 바보인 짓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장담하건대 분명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눈에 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입을 하실 때는 얕은개미 여기서 이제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채널이 나옵니다. 그래서 만원짜리, 3만원짜리가 있겠고요. 공부방은 3만원짜리고요. 만원짜리도 방을 들어오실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도 가입 버튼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멤버십 영상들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공부방 영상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여기 들어가시면은 링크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시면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셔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